힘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억지로 밀어붙이는 데서 오는 힘이 아니라 무언가를 증명하려 애써서 생기는 힘도 아닙니다. 그 힘은 기쁨에서 시작됩니다. 열린 대화에서, 솔직한 마음 나눔에서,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숨이 조금 더 편안해지는 그런 관계에서 자라납니다. 기쁨은 요란하지 않습니다. 주목받으려 하지도 않습니다. 마음이 열리고 말이 진심을 담을 때 조용히 깊어집니다. 살아가다 보면 알게 됩니다. 가장 강한 관계는 억압이나 통제가 아니라 함께 웃는 순간, 따뜻한 이해, 두려움 없이 말할 수 있는 자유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을. 진짜 연결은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있어도 되는 곳에서 피어납니다. 숨기지 않아도 되는 부드러운 부분까지 편안하게 드러낼 수 있을 때 말이죠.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런 편안함을 건네는 순간, 우리는 그 사람의 세상에서 쉼이 되고 작지만 확실한 빛이 됩니다. 나누는 기쁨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치유가 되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며 함께할 때 삶이 더 친절해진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힘입니다.